안녕하세요, 장난감황제입니다. 저희 보물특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물은 바로 다이노코어 피젯 스피너 만들기가 되겠습니다. 와! 자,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이게 바로 다이노코어 fidget spinner입니다. 어? 근데 fidget spinner가 어딨지? Fidget spinner 하면은 이렇게 납작해가지고 이렇게 부메랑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은 쫙 돌아가는 건데 어디에 있는 거야? 어디 어디? 안 보이는데? 어, 이상하다. 아, 그렇구나. 여기 있었어. 자, fidget spinner를 한번 꺼내볼게요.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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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그리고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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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자, 이렇게 fidget spinner를 꺼내봤어요. 자, 한번 볼까요? 우와, 이거였구나. 이게 원래 fidget spinner였어. 아, 근데 모습이 좀 안 좋네요. 자, 모습을 예쁘게 바꿔볼게요. 바뀌어라! 예쁘게! 짠! 이렇게, 자, 예쁜 모습으로 바뀌었는데요. 자, 그럼 하나씩 소개해 줄게요. 자, 우선은 매머드 어태커. 자, 이 매머드 어태커 우리가 다이노코어 갖고 놀면서 어, 많이 합체할 때 갖고 놀았는데, 이것도 어떻게 fidget spinner를 만들까요? 자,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 바퀴 있죠? 이 바퀴가 있다면은 fidget spinner가 될 수 있답니다. 잘 보세요. 자, 우선은 첫 번째 갖고 노는 방법은, 자, 여기 가운데를 잡고, 자, 가운데보다는 자, 조금 멀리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아준 다음에 자, 돌려요. 손목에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도 되고, 아니면 잘 보세요. 이렇게 손목에 손을 이용해서 음, 오, 빠르다. 알피엠이, 우와, 바람이 분다. 우와, 엄청 빠르다. 보셨어요? 반대로 할 수 있답니다. 자, 반대로. 자, 옆에서 볼까요? 하나, 둘, 셋.
자, 엄청 빠른 fidget spinner인데요. 오, 좋아요. 아주 재밌는데요. 집중력 향상이 좋대요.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만나봤고요. 그 다음엔 트리 어태커. 이 트리 어태커도 훌륭한 fidget spinner가 될 수 있어요. 볼까요? 역시 같은 방법 여기 잡아주고 돌려! 우와, 예쁘다. 이건 주황색이다. 오, 아주 빠른데요? 우와, fidget spinner 멋있다. 자, 반대로. 우와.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변신 가능해요. 자, 매머드 어태커 변신. 쭉. 자, 이렇게 자, fidget spinner를 자, 이렇게 쭉 뒤에 펴주면요, 균형이 더 잘, 잘 맞는답니다. 잘 보세요. 이야. 오, 잘 돈다, 잘 돌아. 우와, 빠르다. 오, 대단한데? 자, 반대로. 우와. 자, 이렇게 fidget spinner를 갖고 올 수 있고요. 여기도 역시 변신 가능해요. 변신! 자, 놀아보자. 이야! 오, 손쉽게 되는데? 오, 균형이 잘 맞으니까 더 잘 돼. 우와. 반대로. 우와. 우와. 신난다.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샤벨 어태커를 한번 갖고 놀아볼게요. 샤벨 어태커는 자, 우선 이, 이 상태로 갖고 올 수 있고요. 자, 근데 재밌는 게 있어요. 샤벨 어태커는 여기에 헤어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잘 보세요. 내가 손만 놓으면요. 오! 이 상태에서는 손을 이용해서 하면 엄청 더, 더, 더 잘 돼, 더 잘 돼. 우와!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감아주고, 너무 감아주면 이게 딱 소리 나면서 안에가 부러지니까 조심하시고요. 놓으면 오, 우와, fidget spinner다. 우와, 엄청 빨라. 우와, 멋있네요. 우와.
자, 멋있는 샤벨 fidget spinner를 만나봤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변신! 변신하면요, 이렇게 자, 위로 올린 상태에서 하면요, 균형이 더 잘 받는답니다. 오, 더 쉽게 돌아가. 우와, 엄청나게 빠른데요. 자, 반대로 이렇게 감은 다음에 손을 딱 놓으면은 우와, 자동으로 돈다. 우와, 자동 스페-, fidget spinner도 할 수 있네요. 신기한 기능이에요. 자, 이제 스테고 어태커로 해볼게요. 스테고 어태커도 마찬가지고요. 자, 변신이다. 아, 변신 좀 따고. 자, 돌아라. 자, 이만큼 돌린 다음에는 알아서 돌아갑니다. 우와, 가만히 있는데 돌아간다. 우와, 짱이다. 엄청나게 빨라요. 우와. 또 한번 돌렸다가 우와, 엄청 빨라. 자동 기능도 있는 예쁜 fidget spinner예요. 자, 변신이다. 변신! 와우! 이렇게 하면은 더 잘 돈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와, 신난다. 바람 분다, 바람 불어. 오, 시원해, 시원해. 오, 선풍기로 쓸 수 있겠는데. 우와, 좋아요. 자, 여러분 재밌게 놀았는데요. 이게 끝일까요? 아니죠. 장난감들은 뭘 잘한다? 변신합체를 잘하죠. 지금부터 변신합체 하겠습니다. 변신합체, Fidget spinner, 다이노코어, 변신합체! 뚜잉, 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 얍! 징. 합체! 아이고. <laughs> 합체! 아유. 합체! 됐다. 자, 이렇게 연결할 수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한번 돌려볼게요. 균형 왠지, 왠지 맞죠? 자, 이 상태에서는 너무 크기 때문에 손바닥에 걸려요. 그래서 여기를 잡고서 돌려볼게요. 간다! 우와, 보이나요? 우와, 엄청나게 큰 fidget spinner요. 우와. 우와, 엄청 잘 돈다. 우와, 속도도 엄청 빨라. 오, 바람 불어, 바람 불어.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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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대단하다. 우와. 자, 반대로 요것도 가능해요. 이렇게 감은 다음에, 자, 이렇게, 아이고, 쳐버렸네. 이렇게 하면, 우와, 색깔 다른데요? 우와, 예쁘다. 예쁜 fidget spinner예요. 아이고, 좀 비켜줄까요? 우와, 자, 반대로 이렇게 가면요, 자동으로 돌아간답니다. 돌아라. 우와, 가만히 있는데 돌아간다. 우와, 짱이야. 우와, 엄청나게 빠르다. 우와, 아주 멋있는 fidget spinner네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엔 여기 있는 합체한다. 합체 쭈잉 우 됐다. 한 번 했어. 자, 한번 해볼게요. 부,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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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오, 하얀색 가운데가 어, 초록색인 하얀색 fidget spinner가 되겠고요. 와, 잘 돈다. 오, 재밌어. 오, 재밌어. 자, 그리고 반대로 여기 있는 자, 샤벨로도 할 수 있어요. 우와, 짱이다. 엄청 빠른데요? 이번에는 청록색 fidget spinner 됐네요. 우와, 재밌다. 우와, 빨라 빨라. 우와, 베이블레이드보다 더 빠른데? 우와. 자, 이젠 반대로 감아서 간다. 응? 오, 혼자 돌아간다. 우와, 멋있다. 우와, 좋아요. 자, 이번에는 특별히 양손으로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자, 양손으로 간다. 음. 양손 fidget spinner. 아이고, 너도 해야지. 같이 해야지, 같이 해야지, 같이. 이야. 와. 죄송해요. 자, 이렇게 재밌게 갖고 놀아봤는데요. 어때요? 여러분, fidget spinner가, fidget spinner가 은근히 비싸요. 최소한 만 원 넘고 정품은 만 원이 넘고, 자, 그렇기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혹시나 집에 다이노코어 있으신 분들은 장난감 저희 이렇게 집에서 직접 갖고 놀아보세요. 아, 나 왼손을 이렇게 못하지? 됐다.
자, 아주 손쉽게 fidget spinner로 갖고 놀 수 있답니다. 아야! 자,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재밌게 만나봤어요. 어때요? 자, 재미있는 합체 다이노코어 fidget spinner를 만나봤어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따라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와.